안녕하십니까. 정하선입니다. 예, 오늘 또 제가 쓴 시 한 편을 낭독을 해 드리겠습니다. 톈눈, 정하선. 너와 내가 처음 만났던 날, 찻집 첫사랑에서 식힌 내 찻잔에 너의 눈썹 그림에 하나 빠져 알 수 없이 내 몸에 들어온 뒤로 찾아낼 수 없어 생긴 티눈, 담배 연기 한 올 하늘거림에도 내 온몸 찌르는 눈썹, 밤낮 오르내리던 갈정의 골짜기 맑은 고통의 분비물로 감싸서 단단한 그리움으로 또 한 겹 감싸서 살이 되도록 진일이 진주 만들어. 네, 감사합니다.